나와 있는 문자가 뭐 있어?
파섹.
M N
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.
M N M N N 소문자 네, 대입하는 거야.
M, 대문자 M, X 세 개밖에 없잖아.
파섹은 그러니까 파섹 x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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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x로 구하라네.
아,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.
X의 최소값이 M인 거예요?
아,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. 그냥 짝만 맞추라고.
겉보기 등급 M, M은 사.
거리가 뭐래?
X요.
거리가 마이너스 작은 M.
거리가 X지.
X
네.
네.
그 다음 겉보기 등급이
겉보기
M.
M
소문자 M이고 절대 등급이
절
M.
대문자 M이죠.
네.
그 다음에 집어넣어. 숫자로 바꿔서.
겉보기 등급 M
얘 어디다 넣어야 돼?
M.
뭔 M?
소문자.
사. 여기는
대문자. 마이너스 오.
이거 구하라는 거지.
네.
파이 파이
식 다 나와 있잖아. 뭐는 요거 식 그대로 바꿔.
일은 마이너스 일
구, 마이너스 구는 아니야? 아, 맞다.
야, 바꿔서 써!
구는
써! 바꿔서 쓰라는데 자꾸 왜 니네 답을 찾으려고 그래.
구는 오 로그
사
그대로 바꿔서 다시 쓰라고.
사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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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오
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는 오 로그 x
로그 X
x 마이너스 오
빼기 오지.
일
마이너스 오 넘겨요.
이거 구지 구
예.
일
넘어가면
그러면 십삼 십사 십사
십사 십사
십사는 오 로그 x.
사는 오 로그 x 네.
그러니까 로그 x가 얼마?
십사.
오, 오분의 사, 오분의 십사.
이거지.
예.
<clears throat>
파색이
할만하네.
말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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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네.
말랑말랑하노.
그 다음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? 단 로그 육 점 삼일은 영 점 팔로 계산합니다. 얘가 얼마야?
파색이 파이 아이
이 점 팔이지.
아, 그만 좀 떨어라.
야, 이 점 팔이니까 x 얼마야?
그만 좀.
삼이요.
뇌라는 걸 좀 사용을 해봐.
대가리?
네.
육십삼 점 일 알지? 몇이야 저거는? 저 두 배 해봐.
육백삼십일.
그래, 두 배야?
두 배 해봐. 십이 점.
두 배
숫자 하나당 점 하나씩 움직인다고 했잖아.
예.
육백삼십일.
그래서 x가 얼마라고?
육백삼십일.
육백삼십일이죠.
그죠, 그죠.